그리고 나선 일 인 가구입니다. 가족, 반려동물 가족, 이제 혼자 사는 가구죠. 일 인 가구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 인 가구에 대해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나라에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삼 인 가구, 사 인 가구 중에서 가장 많은 가구가 뭐냐라고 했을 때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사 인 가구나 삼 인 가구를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시다시피 어, 이천십팔 년, 뭐 이천이십 년 이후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일 인 가구가 압도적으로 일 위입니다. 압도적으로 일 인 가구가 일 위고요. 그리고 나서 이 인 가구가 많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다수를 정상이고 소수를 비정상이다 라고 한다면은 저 같은 삼 인 가구나 사 인 가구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은 비정상 가구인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조금 패턴이 다릅니다. 우리가 가정간편식을 했을 때 일 인 가구의 가정간편식과 삼 인 이상 가구의 가정간편식은 좀 다릅니다. 일 인 가구는 어떤, 어떤 가정간편식을 선호하냐? 일 인 가구의 식생활 패턴을 살펴보면요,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 집에서 밥 먹을지 모르는 가구입니다. 이건 이 인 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인 이상 되면은 아이가 있거나 부모님이 계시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일정하게 집에서 식사를 하지만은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언제 집에서 식사할지 모르는 이러한 가구가 일 인 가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발전하냐? 아까 밀푀유나베 같이 냉장 이런 거 발전 못합니다. 냉동 도시락 같은 것들이 급격히 발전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일 인 가구는 냉동 도시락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냉장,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내가 밥 먹을 때 바로 전자레인지에서 데펴서 먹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또 일 인 가구가 좋아하는 이런 에이치엠알 가정간편식의 특징들은 어, 여기 그 워드 클라우드에서 볼 수 있듯이 제일 중요한 게 다이어트예요. 혼자서 사는데 살찌면은 그것도 굉장히 슬픕니다. 그래서 다이어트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냉동 도시락들이 삼백 킬로칼로리, 삼백 칼로리 내외로 구성되어 있는 걸 좀 볼 수 있고요. 또 요리고요. 또 하나는 이 가정간편식이 삼 인 이상의 가구에서는 단짠이 심합니다. 맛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맛있게 사와야지 제 아내한테 혹은 제 아이들이 뭐라고 안 합니다. 하지만 나 혼자 먹는 거는 달, 달고 짠 거, 단짠은 다 외식으로 해결을 하기 때문에 건강해야 됩니다. 내 집에서 먹는 집밥이기 때문에 건강한 맛이어야 되고요. 또 어느 정도 맛도 있어야 되고요. 요리는 무조건 전자레인지 간편해야 됩니다. 이런 특성들을 지닌 이런 가정간편식들이 일 인 가구용 가정간편식들, 즉 일 인 가구용 냉동 도시락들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 않나 싶고요. 또 패키지도 좀 틀려요.
패키지도 어떻게 되어 있냐면 냉동 도시락이 보통 네이버나 쿠팡에서 보시면은 여섯 개가 한 팩입니다. 근데 여섯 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다 맛이 달라요. 혼자 사는데 여섯 개를 다 같은 맛을 먹으면 지겨워서 못 먹습니다. 다 맛도 다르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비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일 인 가구는 계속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일 인 가구형 가정간편식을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칼로리가 적고 집밥, 즉 건강하고 그리고 다양한 맛을 낼 수 있는 이런 시장들이 성장한다 라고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는요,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이거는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저렴한데 판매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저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굉장히 작아요. 한 끼가 한 삼천 원이다 라고 하는데 삼천 원이긴 한데 삼백 칼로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용량이 소용량이기 때문에 아마 단가로 치면은 그렇게 낮진 않을 겁니다. 네, 일 인 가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이제 연령대별로 한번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밀레니얼 세대, 이십 대와 삼십 대 굉장히 힘들어하는 이런 세대라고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십 대와 삼십 대를 특징지어서 지금 한국의 이십 대와 삼십 대를 특징지어서 지어서 이야기하는 게 단군 이래 최초로 부모님 세대보다 소득이 적은 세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인 것 같습니다. 부모님 세대보다 소득이 늘어날 확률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경제라는 것 자체는 뭐 정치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문제도 있지만 제일 큰 게 인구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제 한국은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경기가 좋아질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를 뒤져봐도 거의 없고요. 독일이 잠깐 좋아진 적이 있었고요. 뭐 옆 나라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경기가 좋다고는 하지만 이십 년 전보다도 경기가 안 좋습니다. 하도 나쁘다, 나쁘다 보니까 지금 조금 좋아진 게 좋아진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우리나라도 아마 앞으로 계속적으로 저성장 시기가 지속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이유는 인구가 감소하는 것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타격을 누가 제일 크게 받냐? 이십, 삼십 대입니다. 성장 혜택을 전혀 받을 수 없는 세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십, 삼십 대는 어떤 희망이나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주로 식품을 소비하고 어떤 걸 소비하는 게 위로와 공감이라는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소비하고 있고, 농식품도 위로와 공감이라는 코드를 가지고 농식품도 소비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코로나 때는 더 심해졌고요. 더 힘들어졌잖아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도 역시 제 생각에는 인구가 늘어날 확률이 없기 때문에, 물론 인구는 늘어나야겠습니다만 그럴 확률이 굉장히 희박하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의 현재 상황은 계속된다라고 전망을 드릴 수 있고요. 이런 이십, 삼십 대는 위로와 공감 너무 힘들기 때문에 힐링 상품들이 뜹니다. 이런 힐링 상품의 대표적인 것들이 디저트류입니다. 그래서 디저트류의 최근의 패턴을 보면은 디, 디저트류 디저트류의 매출이 계속 두 자릿수 이상 성장하는 모습들을 좀 볼 수 있고요. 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상황에서도, 코로나 상황에서는 더 빨리 이런 디저트류의, 어, 증가 속도가 이어지는 것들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은 밀레니얼 세대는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힐링 서비스와 관련된 이런 상품들을 개발한다면은 우리 농식품도 많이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요. 이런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육 차 산업, 뭐 지역에서 지역 맥주 같은 이런 산업들이 발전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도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십, 오십 대는 어떨까요? 사실은 사십, 오십 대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코로나의 영향을 직격탄으로 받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많은 분들이 경기가 어려워지면 기업이 어려워지고 기업이 어려워지는, 어려워지는 거에 책임은 신입사원이 아니라 사십, 오십 대가 주로 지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피-, 굉장히 필요해서 최근에 사십, 오십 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필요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경제가 좋아지지 않는 한 별로 바뀔 확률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이런 피로도에 대한, 이런 피로를 풀어주는 이런 식품들에 대한 시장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는 주로 뭘로 해결했냐면은 건강기능식품, 비타민 이런 시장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요. 이거 외에도 피로를 풀어주는 다양한 제품들과 식품들이 향후에도 계속적으로 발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유한양행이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그 뉴 오리지널 식당인데요. 이 식당은 특징이 있습니다. 굉장히 건강한 음식을 줘서 먹고 건강한 느낌도 들지만은 후식으로 직원들이 와서 물어봅니다. 눈이 안, 어디 뭐 몸이 안 좋은 데 있어요? 노안이 와서 눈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은 루테인을, 어제 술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럼 밀크시슬을 한 정씩 주면서 이렇게, 어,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몸이 안 좋으면은 어디 갔죠? 네, 뭐, 그, 뭐 보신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탕이나 이런 것들을 드셨는데요. 지금은 젊은 친구들이랑 같이 이런 데서 먹고 거꾸로 건강기능식품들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해결하는 이런 패턴들이 늘어나고 있다. 좀 볼 수도 있겠습니다.